공화당. 존경하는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의 동지 여러분, 네. 오늘은 위대한 영웅, 오천 년 역사의 가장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서거 이틀째 되는 날입니다. 서거 사십사 주기, 사십사 주기 추모제를 우리 공화당은 서울역에서 국민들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힘든 시기를 겪어왔습니다. 대한민국을 건국하신 이승만 건국 대통령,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무엇인가를 가르쳐주신 건국 대통령조차도 영웅으로 부르지 못하고 건국 대통령이라 부르지 못하는 작금의 대한민국의 현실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 오일육 혁명을 통해서 이 나라를 다시 일으키실 때 많은 사람들은 박정희 대통령을 의심한 겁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분을 반대하는, 반대하는 사람들한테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내가 역사에 민족의 올바른 길을 가지 못하면은 죽은 다음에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셨습니다. 국민들은 믿었습니다. 정치 지도자, 철학자, 혁명가, 대한민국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 한마디, 우리 국민이, 우리 국민도 하면 된다는 그러한 신념에 찬 그 말을 믿고 우리는 함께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놀라울 정도로 대한민국은 변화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대한민국의 오천만 국민들은 하면 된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똘똘 뭉쳐서 지금의 대한민국의 초석을 만든 겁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오일육 혁명을 하실 때 혁명 제일 공약, 반공을 제일의 국치로 한다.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들 육십 년, 칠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왜 박정희 대통령께서 반공을 국치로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던가를 우리는 깨닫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언제라도 불의가 정의를 이길 수 있는 나라, 불법이 올바른 정당한 법을 뒤집을 수 있는 나라, 거짓이 진실을 이길 수 있는 나라, 그것이 불과 오 년, 육 년, 칠 년 전에 일었다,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언론방송은 제 눈앞에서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두 시간 만에 다섯 분이 돌아가는데도 대한민국의 어느 언론방송도 한 줄도 기사를 싣지 않는 정동진피를 무너뜨린 권력의 개들이 된 거 아닙니까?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피를 흘리면서 다섯 분이 돌아가시는데도 정치하는 누구도, 지식인 누구도 그분의 죽음에 대해서 한마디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집단적 광기였습니다. 대한민국 체제를 무너뜨리는 집단적 광기의 발로였습니다. 그 권력들이 언론을 장악하고 있는 언론 권력, 돈을 쥐고 있는 공권, 권력을 쥐고 있는 소위 말하는 썩어빠진 무능한 정치인들, 자기 자신들, 자기 가족들만 생각하는 비겁한 지식인들이 우리의 눈앞에서 그들의 광란의 춤을 춘 것이 불과 칠 년밖에 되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때 저는 뭐라고 했습니까? 불의의 세력이 권력을 쥐면은 그 불의의 세력과 싸우는 것이 정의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이 정의의 나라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진실의 나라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열심히 일만 하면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평등의 나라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어려운 약자들의 편에 서서, 그들의 편에 서서 눈물을 흘리면서 공정한 사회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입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불의와 싸우는 겁니다. 부패 세력들과 싸우는 겁니다. 권력과 싸우는 거예요. 약자의 편에 서서 권력과 과감한 투쟁을 우리는 해왔지 않습니까? 무엇이 두렵습니까? 누가 이긴다고요? 권력 가진 자들이 이긴다? 그렇지 않습니다. 권력 가진 자가 아니라 국민을 받드는 자가 이긴다는 그 확고부동한 진리를 우리는 이미 칠 년 전에 깨달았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
누가 주인이라고요? 언론을 장악한 언론 권력들이 주인입니까? 알랑 정치하겠다는 쓰레기 같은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부패한 정치 권력들이 주인입니까? 저 조원진이는 우리 공화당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힘이 없지만은 열심히 살면은 잘 살 수 있다는 사람들, 힘은 없지만은 자식들한테 정직하게 살아라고 깨끗하게 살아라고 강조할 수 있는 그런 소시민들, 그러한 국민이 주인 아닙니까? 우리는 굴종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문재인 정권의 그 좌파 독재 정권에 고개 숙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왜? 우리의 오른팔에도 우리의 왼팔에도 정말 깨끗하고 성실한 우리의 국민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뚜벅뚜벅 정의의 길을 가는 겁니다. 저는 우리 공화당답게 하자. 대한민국 대한, 다운 대한민국을 만들려면은 불의에 굴종하지 마십시오. 권력에 아부하지 마십시오. 가진 자들한테 무릎 꿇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내가 대한민국의 주인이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주인이다. 너희들 권력 가진 자, 돈 가진 자가 아니라 약하지만은 대한민국의 주인은 우리 국민들이라는 확고부동한 신념을 가지는 것이, 그것이 지금 이천이십삼 년 우리한테 내려진 역사의 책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알량 권력 가진 자들이 저가 주인인 양 행세하지만 오래 못 갑니다. 알량 돈 몇 푼 가진 자들이 저끼리 돈 나눠 먹고 사돈 맺고 자기들한테 돈 다 주고 그놈들이 마약하고 그놈들이 나라를 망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정신부터 바꾸자 말입니다. 우리 공화당, 민초의 정당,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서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 정의가 숨쉬는 나라, 진실이 이기는 나라, 가지지 못하지만은 성실한 국민이 승리하는 나라, 그 나라를 우리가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두렵습니까? 두렵습니까, 여러분? 권력은 한낮 한 줌에 한 줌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갈 수 있는 길, 정의가 이긴다는 확고부동한 신념을 가지고 함께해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십사 주기 맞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추모일에 전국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행진에도 당당하게 우리 공화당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는 그러한 신념을 가지고 당당해 주십시오. 저도 정치를 했고 국회의원 세 번, 십이 년 국회의원 해봤지만은 여러분들만큼 위대한 국민이 없는 거예요. 불의에 굴종하지 마십시오. 권력에 아부하지 마십시오. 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존심을 버리지 마시고 오로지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정신을 계승해서 우리 공화당답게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